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에서 이제 벨라님이 놀러 오셨는데요. 액괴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.
네, 액괴를 만들고 있습니다.
그쵸? 으쌰. 지금 액괴를 만들고 있어요.
헐.
액괴를 잘못 만든 거인가? <laughs>
왜?
잘 모르겠다.
아, 여러분, 지금 저는 여러분, 잠시만요.
지금 물을 하고 있는데요. 다 녹이고 올게요. 뿅! 여러분 지금 다 녹였는데요. 이 정도면 된 거겠죠? 된 거죠?
아,
된 거죠. 뭐 이 정도면 엄청 많이 녹인 거니까. 자, 여기다가 이제 이 클레이를 다 빼고 여기다가 물풀을 넣겠습니다.
저는요?
물풀을 넣으면서 살살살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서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면서 이제 풀어줘야 된대요.
나는 됐어? 난 됐어?
그 정도면 된 것 같아.
자기 건 더 많이 녹았구만.
아이고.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이거를 빼고 올게요. 뿅!
흑역사가 하나 더 생겼다.
여러분 지금 이제 소다를 넣으려고 합니다. 자, 소다를 넣어볼게요.
여보, 여보래. 많아, 이렇게.
여러분 지금 이거 계란 노른자만 <laughs> 지금 이렇게 풀어놓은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젤게까지 넣었거든요. 지금 젤게를 푸는 중입니다. 지금 이게 많이 됐어요.
야, 이것 봐봐.
아! 지금 벨라님도 같이 하고 있는데 벨라님 상황은 이렇습니다. 제 상황은 이렇고요. 그래도 제가 이분보다 더 많이 했습니다. 야!
그래서 자랑입니까, 지금?
이제 베이킹 소다를
통을 잘못 시켜줬으면서.
이제 좀 이따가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이제 젤게를 다 풀고 올게요. 뿅! 여러분 지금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. 잘 만들었나요?
아니야?
손에 되게 잘 붙어요.
여러분, 저는 다시 만들고 있어요.
뭐라는 거야? 자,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오!
아. 와. 자꾸 손에 묻어, 이거.
손에 묻는 게 당연.
우와! 우와! 새로운 장점을 발견했어. 지금 잘 안 묻어. 그렇게 묻진 않아. 그래, 내가 처음 느낌에는 이랬었지.
여러분, 제가 지금 쏟고 왔는데요. 되게 손 잘 묻어요. 날다람쥐. 손 같은. 아니, 그 개구리. 자, 그러면 여러분, 굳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아, 아.
예원아, 너
여러분, 지금 저희가 이제 액괴 만들기를 실패한 것 같습니다. 아, 아니라, 진짜. 지금 제가 발에 지금 다 묻었고요. 손에도 지금 양손 다 묻었었는데 다 씻고 왔고요. 지금 화장실 매트 상황이 괜찮습니다. 그래도 화장실 매트 상황 괜찮은데 지금
여길 봐봐.
여기 보시면은
나 울고 가면 넌 끝났어.
이렇게 됐습니다. 너 근데 첫 번째로 만든 액괴 어디 있어?
첫 번째로 만든 액괴 이거야. 하던 거야.
일단 이게 첫 번째로 만든 액괴, 두 번째로 만든 게 요거입니다. 지금 둘 다 망했네요. 자, 그러면은 이러했습니다. 안녕.
정말 힘들게 끝낸다, 야.
벨라님.